안녕하세요. 최고의 영어 강의 영문분석입니다. 네, 문장 분석 십육 번입니다. 자, 문장 한번 들어보시죠.
sixteen. The idea that the world may be destroyed by nuclear weapons has raised questions about the justification of their development and use.
네, 잘 들어보셨죠? 자, 그럼 문장의 기본 요소를 한번 찾아보는데요. 어, 이번에는 한번 이 문장을 이렇게 바라보면 어떨까요? 자, 제가 수식 구조를 좀 지워볼게요. That절이 눈에 보여서 지워봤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줄에, 화면 두 번째 줄에 전치사구 about 이하를 역시 지워보겠습니다. 그러면 우리에게 수식 구조인 주어, 동사, 목적어가 두드러져 보이네요. 자, 맨 앞에 있는 the idea가 이 문장의 주어고요. Has raised는 현재 완료 시제를 썼습니다. 동사입니다. 그리고 raise는 목적어를 가지는 타동사인데 목적어로 questions. 그러면 우리 주어, 동사, 목적어만 잠깐 의미를 해석해 보면 그 생각은 question, 여러 가지 의문들을, 질문들을 has raised, 불러일으켰다라는 뜻입니다. 현재 완료 시제는 아마 과거 특정한 시점부터 현재까지 여러 번에 걸쳐서 의문들을 불러일으켜 왔다, 이런 느낌을 전달하려고 썼던 것 같습니다. 그런 생각이 여러 의문들을 불러일으켜 왔다 정도로 번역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어떤 생각이냐? 그 생각의 내용을 담고 있는 것이 바로 that절입니다. 그래서 요 that절의 기능에 대해서 조금 설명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어떤 의문들을 불러일으켰다 할 때 어떤 의문들이냐, 그 questions, 의문들에 대해서 부연 설명하고 있는 것은 전치사구 about입니다. 일단 the idea의 내용을 설명하고 있는 that절에 대해서 학습하고 나서 다시 돌아와서 이 문장의 완벽한 해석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문법 정리 시간인데요. 동격의 that절이라는 이름에 너무 포커스를 맞추지 마시고 예문을 보시죠. 자, 첫 번째 예문. The news surprised all of us. 간단한 주어, 동사, 목적어를 배열한 문장입니다. 그 소식이 목적어, 우리 모두를 놀라게 했다. 이렇게 번역이 되는 문장이죠. 그런데요. 자, 두 번째 줄에 있는 문장은 동일한 주어, 동사, 목적어를 갖추고 있는데 우리 모두를 놀라게 한 소식의 내용을 담은 겁니다. 전치사구 of로 담았죠. 그래서 그녀의 성공에다가 of를 붙이면 그녀의 성공이라고 하는 뉴스가 우리 모두를 놀라게 했다. 이렇게 번역하게 된다.
자, 이때 전치사 of는 뭐뭐라는 이라고 해석하는 게 어울리는데요. 이걸 문법에서 동격의 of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전치사 of를 맨날 뭐뭐의 이렇게 소유격처럼만 번역하시는데 사실은 뭐뭐라는, 뭐뭐라고 하는 해서 앞에 있는 추상적인 내용을 구체화하는 동격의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녀의, 그녀의 성공이라는 소식이, 그녀가 성공했다라는 소식이 우리 모두를 놀라게 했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자, 세 번째 예문은요. 역시 동일한 주어 the news 그리고 동사 surprised 우리 모두를 all of us 이렇게 나왔는데요. 이번에는 그녀의 성공이라는 뉴스의 내용을 that 절로 담았습니다. 절이기 때문에 주어 동사 형태가 들어가 있죠. She succeeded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어, 접속사 that이 붙었는데 이때 이 that도 동격의 that이라고 부르는 현상입니다. 관계대명사 that과는 좀 다릅니다. 동격의 that이라고 해서요. 아까 전치사 of와 실질적으로 같은 내용을, 같은 기능을 어, 갖습니다. 다만 of는 전치사니까 구가 오는 것이고요. that은 접속사이므로 절이 오는 것이죠. The news that she succeeded surprised all of us 라는 문장이 완성됐습니다. 자, 동격의 of와 동격의 that 비교하면서 설명드렸고요. 참고로 관계대명사 that이 들어가는 문장을 한번 써봤습니다. 자, 동일한 the news 다음에 이번엔 관계대명사 that이 왔습니다. That she delivered surprised all of us. 동사와 목적은 동일한데요. 관계대명사라고 하는 것은요, 밑에 써놨지만 그녀가 그 소식을 deliver, 전달해 주었다. 그러니까 전달하다라는 동사에 뉴스가 의미상 목적어인 겁니다. 그 소식을 전달하다. 이 관계에서 the news가 앞으로 나가면 그녀가 전달해준 소식. 이건 그녀가 가져다준 소식이라는 뜻이지 소식의 내용을 담고 있는 것이 아니죠. 이와 같이 관계대명사는 앞에 있는 명사의 내용을 설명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죠? 그 명사와의 관계가 주어나 목적어인 관계를 바꾼 것이죠. 지금은 deliver란 동사의 목적어였던 명사 the news가 수식을 받으려고 나갔고 이때 우리가 관계대명사 목적격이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녀가 전달한 소식이 우리 모두를 놀라게 했다와 그녀가 성공했다라는 소식이 우리 모두를 놀라게 했다는 내용이 다릅니다. 그죠? 그녀가 성공했다는 것은 뉴스의 내용이고요. 그녀가 전달해준 소식이라고 말할 때는 그녀가 소식을 전달한 거죠. 뉴스는 deliver의 목적어인 거지 어, 그녀가 전달했다는 것이 뉴스의 내용은 아니죠. 네, 이렇게 해서 동격의 that과 관계대명사 that을 구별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the news라는 주어가 기본 요소로 왔고 그 다음에 the news와 관련된 수식 구조로서 동격의 that절이 올 때도 있고 관계대명사 절이 올 때도 있다. 뭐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는 거죠. 자, 이제 본문 돌아가서 본문의 해석을 완성하겠습니다.
네, 그럼 자, 앞에서 살펴본 것처럼 지금 어, the idea의 내용을 that절에 담은 것 같은데요. 그럼 that절의 주어 동사를 또 찾아보죠. 자, 주어는 the world고요. 동사는 조동사 may까지 포함해서 may be destroyed입니다. 세계가 파괴당하다인데 may가 들어갔으니까 세상이 파괴될지도 모른다 정도로 번역하는 거고요. 전치사구로 by nuclear weapons는 핵무기에 의해서. 그럼 정리하시면 이 세계가 핵무기들에 의해 파괴될 수도 있다라는 거고요. 이걸 앞에 있는 the idea의 내용으로 번역하면 이 세계가 핵무기들에 의해 파괴될 수도 있다라는 그런 생각이 여러 question, 의문들을 불러일으켜 왔다고요. 자, 이번엔 전치사 구가 앞에 있는 question을 꾸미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뭐에 관한 의문들 이렇게 번역하실 거고요. 뭐에 관한 것이냐? about에 걸린 명사구는요. 그 핵무기들의 개발과 사용의 정당화. 여기 대명사 their는 앞에 있는 nuclear weapons를 가리킨다고 봐야 되겠죠. 그 핵무기들의 개발과 사용의 정당성, 정당화에 관한 여러 의문들, 핵무기를 개발하고 사용하는 것이 과연 정당한 것인가에 관한 여러 의문들을 raise, 불러일으켜 왔다. 원래 raise는 들어 올리다라는 뜻이니까요. 불러일으켜 왔다라고 해석이 됩니다. 자, 정확한 의미가 들어오셨는지요? 우리 동격의 that절에 대해서 좀 심도 있게 학습해 봤습니다. 자, 문장 한번 다시 들어보시죠.
sixteen. The idea that the world may be destroyed by nuclear weapons has raised questions about the justification of their development and use.
네, 자, 여러분에게 늘 부탁드리지만 복습하실 땐 음원 들으면서 따라 말하기. 그래서 문장을 한 번 정도는 외워볼 수 있도록. 그죠? 다음날 되면 잊어버리더라도요. 그렇게 자꾸 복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저는 또 다음번 문장 분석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